아니요.
날씨가 뜨거우니까.
너 여기까지 오려면 이거
근데 버스를 타고, 어? 오면 되겠다.
아니, 버스 번호 찍어놨다가,
버스가 한 번 있어.
근데 언제 올 줄 알아?
어?
언제 올 줄 알아?
아,
아니, 그건 이제 개개인적으로 와야지.
아, 그럼.
만나서는 못 와. 자기가 오고 싶을 때 오는 거지.
오고 싶을 때 와야지.
이건 모여서는 이제 못 와.
근데 여기 나가는 버스도 언제 오는지 모르잖아.
아이, 그거는 자연히 알지.
아니요, 아이고, 저 언니도 참말로. 그러니까 저 언니가 차만 타고 다녀서 그러는 거야.
응.
버스를 기다리면 정류장에 언니 시간이 뜨잖아.
그럼.
몇 시 몇 시 있을 거 아니야.
뜨지.
그늘 있고 뭐 걸을만하네.
아, 그럴만해요. 좋아요. 나오니까.
그늘도 있고.
아유, 진짜.
아, 매점도 있네. 여기서 담배 하나 사요.
이거는 산길 가는
응?
담배 하나 사, 우리 사장님.
누가?
매점 있으니까 담배 하나 사라고.
아까 저기서 보니까 이런 산길 가는 거고 저기는 그 공연장 가는 데예요.
아, 여기가?
응.
아, 몽골인들 공연.
여기 산길 가는 거고.
담배 하나 사라고?
뭐, 왜 담배를 사?
아니, 담배 없으면 담배 사시라고.
아, 난 담배 안 피워.
<laughs> 저 언니한테 또 속았어.
아, 그러니까.
언니 얘기는
아니
아, 이게, 아니,
아, 저 언니한테 또 속았어.
새겨 들어야 돼.
아니, 알았어. 그러니까.
새겨 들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뭔 담배냐 물어봤잖아.
응. 아니, 그러니까 저 언니 멀쩡하다가 갑자기 이러면은, 뭐, 응?
저 언니는 그냥 안 웃고 말하는 거니까
아니 잘 웃게 하죠 원래.
아, 진짜 저 언니는 아주 엉뚱해, 그냥. 아, 난 믿어, 꼭. 한번.
새겨 들어야 돼.
저기 막, 옛날에 그 막, 쥐라기 공원이.
아, 이 언니는 아주 코미디야, 완전히.
저게 뭐더라, 이름이 저게.
뭐가?
매점이네.
저 이름이 뭐지, 저게? 저, 아니요, 저게 뭐라 그래?
짐승 이름? 주락이라고 그러잖아.
두락?
주라기 공룡.
주락이, 주락이.
공룡, 공룡, 공룡.
여기
아, 공룡.
어, 공룡이야, 저게.
담배 있나요?
그래?
<laughs> 담배는 없디야.
<laughs>
아, 어디까지 가도 아이고 더워라.
또 담배 펴고.
장갑으로 사요.
응?
더워.
그, 위로 올라오면 뭐, 구경할 거 있어요? 구경할 계곡밖에 없죠.
그러니까 열로 가면 산이래.
계곡밖에 없대.
저쪽 가야
아, 그래?
구경할 거 있는
공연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
아니, 저 몽골 집을 보자는 거지, 우리는.
이 안에 숲이라고?
몽골 집.
그래? 아, 집을 하나 여기서 괜찮은 거 있나 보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잖아.
몽골 집.
저기 가다가
몽골 집을 찾아야죠, 우리는.
소소온기?
그게 이 안에 있는데, 여기는 뭐, 계곡, 산행하는데 계곡이고, 좀 내려가가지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 돼.
소혼소기. 예. 예. 아, 내려가서 들어가요?
그렇지.
그래, 한번 보자.
이거 텐트 있으면 못 들어간다, 여기는.
그래도 몽골 집은 한번 봐야지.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계약도 하나 하고.
이 안에 그 주차장에서 이쪽으로 가면 구경할 수가 있어.
그래, 저 우리 우진 씨는 유태 씨하고 여기 가끔 와서 여기서 자고 가도 돼.
저기 공연장에 가서 우리 노래를 한번 하고
하나 저기 해가지고. 우리는 뭐 남자가 있어야 자고 가.
약속. 약속
우리가
응, 그래?
약속.
노래할 그런 그 분위기가 되려나?
응? 응.
그건 아니지.
여기 공연하는 데 있다고 그러더라고.
약속이야, 이게.
응, 약속.
그래.
냄새 좋잖아.
공연장인데, 그것도 뭐, 시간, 뭐,
응. 그 누가 알아요?
우리는 그냥 남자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걸 집을 계약을 하던가 해야지.
계획 있게 하겠지.
그러게 그냥 아무 데로 안
계약만 되면 돈만 날려.
그렇지.
하고.
응.
그렇지.
이런데 남자하고 와야 돼.
자기들이 하든, 렌트를 하든 뭐든.
그래, 그러니까.
아우
아휴.
엄청 더운 시간이야.
도토리.
추워 죽겠어 나는.
그래?
더워.
저 니코틴이 부족해서 어떻게 하신대요?
뭐라고?
<laughs> 니코틴이 부족해서 어쩌고저쩌야 그러잖아.
화장실 좋다네 또.
함부로 쓰기나?
이런데 가까우니까 아니 버스가 있으니까 청량리에서 눈 올 때 나는 그렇게 다니고 싶어.
응.
눈 올 때.
이런 데 힘들어 눈 밤에.
응? 그래?
알지 미끄러워.
이쪽으로 한번
아니 버스가 있으니까
아유.
그냥 있을 때 이렇게 다니면은 그냥.
이런 데는 둘이 타고 와야
무거워요?
그래?
돼. 응, 그럼 아 이거 차가지고.
차 타고? 아니 버스 나는 이제 없으니까 버스 타고 오려고 그러지.
아유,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만들어.
아이고 그게 안 되더라고.
이렇게 만들고 오라고.
<laughs>
<laughs> 혼자 오는 게 아니고.
하나 언니 하나 소개를 하나 해봐.
이 언니는 뭘 소개를 해.
그냥 만나는 거요?
만들려면 뭐 충분하게 만들지. 네가 안 만들어서 그러지.
만들기는 개뿔이나 만들기는 뭘 만들어. 뽕나무인가 이거? 아, 칡나무. 칡나무.
칡나무
칡나무.
그래도 햇살 있어도 뭐 걸을 만하네 좀.
치.
아, 그럴만해. 이 정도면 그래도.
그래, 옛날에 푹푹 찌는 날씨는
어.
예.
어.
아니니까.
음.
한물 갔다니까요.
맞아, 한 번 갔어.
음.
여름도 한물 갔어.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집, 집.
전시관, 생태관, 역사관 다 들어왔네.
어. 한번 전시관 들어갈 수 있어요?
화장실, toilet.
화장실도 있네.
어디 있어?
들어갈 수 있는가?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전시관 이쪽으로.
일로.
여기로 화장실.
어.
예.
그 여기 정자나무도 좀 앉아 있고 그러자고.
그러니까 더워서 아니 근데 산행하는 사람들이 많네.
좀 앉아 있다가, 어?
다 산행하는 사람들이 저저 다 앉았어 자리.
그래?
그래. 화장실 다 갈 사람은 안 가도.
난 안 가도 돼. 아직은.
아우 이거 봐, 이거 몽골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아직은. 어디서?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아, 이런 건 보기 힘들잖아.
어, 그렇지.
음.
아, 저 처음 경험을 한 거 아니에요?
응, 앉을 자리가 없다. 전부 다 저.